압도적 재미 매불쇼. 내일은 국군의 날입니다. 군 인권을 위해서 거의 뭐 인생을 바쳐서 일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네. 음 음.
군인권센터.
네.
그런데 그 군인권센터가 여기저기서 들어오는 고발로 고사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어. 아.
지금 문 닫기 직전입니다. 지금 만나러 가시죠. 군인권센터. 자, 정말 진짜 너무너무 의미 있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임태훈 군인권센터 소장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우리 그 정승기 작가가 우리 소장님하고 통화하고 나서 거의 울더라고요.
음. 어.
아유, 어떡해요. 제가 사람 물리고 다녀서.
아니 뭐 이렇게 그 너무 훌륭한 일을 많이 하는 군인권센터가 없어지게 생겼다고.
어.
아니 뭐 얼마나 고발을 누구한테 그렇게 많이 당해서 얼마나 그렇게 힘든 거예요.
주로 저희가 오늘 집계를 해보니까 장군들이 많이 하고요.
네.
음?
예비역 장군,
고발을요?
아니요, 현역 장군들도.
현역 장군들이
예.
어.
왜냐하면 저희가 위수령, 뭐 계엄령 그 폭로하니까 수방사령관이 막 고소하고, 그리고 계엄령 문건 이제 폭로하니까 국힘이 저희를 두 번이나 고소해요. 그러니까 문건 폭로했을 때 고소하고, 예, 맞습니다.
조현천 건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
그리고 집권하고 나서 국기문란 TF 구성했지 않습니까?
네.
그 당시에 그 내란 음모죄 공범들하고 같이 TF를 구성하더니 저를 또 이제 중앙 대검에다가 고소장을 제출을 하더라고요.
음. 음.
아,
와.
그래서 그건 지금 뭐 이렇게 아마 계류 중인가 하도 많아가지고 저희도 지금 정리가 안 되는데요.
너무 많아. 예.
그리고 국회도 한번 저희를 이제 저를 고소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계엄 관련해서 증인 채택했는데 안 나왔다고.
네.
그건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아.
이럴 때마다 변호사 비용이 들어가요.
뭐 당연하죠.
예, 그러니까 이게 고도의 전략이에요.
음.
어차피 기소 안 되건 말건 우리는 상관없고 임태훈하고 군인권센터를 마비시켜야 된다.
맞습니다. 뭐 그렇겠죠.
그래서 발을 묶어둬야 된다.
어.
네.
왜냐하면은 일단 검찰이 부르거나 경찰이 부르면 가야 되니까 시간을 이제, 예, 묶이죠.
그렇죠. 시간 묶이지. 예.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군인권 보호관이 저희를 이제 5천만 원 민사소송 제기했는데 이것도 이제 법정에 왔다 갔다 하면 또 발이 묶이죠.
이런
아니 이제 군 인권 보호관이라고 하면은 군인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공직자죠.
음.
그렇습니다. 차관급이고요.
차관급인데
예.
음.
군인권센터랑 싸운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싸움이야?
여기는 사실은 군인권센터하고 유족들이 사실 유족들이 자기 자식들 잃고 이런 기구 만들어야 된다고 해서 저희하고 함께 투쟁해서 만들어 놓은 국가인권위원회 그것도 만들어 놨어요.
와,
음.
그리고 저희가 기재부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 제도를 밀어붙이면서 거기 국이 하나 생겼어요.
와,
군인권 보호국이.
와,
공무원 30명 늘려주고 차관급을 만들어줬더니 군을 감시하라고 만들었더니 군인권센터 유족을 고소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중앙지검에 다 기소 의견으로 송치되어 있어요.
와.
이게 말이 돼?
임태훈이 군인들 인권을 좀 보호해달라, 이거를 좀 집중적으로 좀 관리 감독해달라고 해서 <coughs> 군인권보호국을 열심히 운동하고 투쟁해서 만들었어.
예. 예. 음음음. 음. 예.
그렇게 해서 이게 만들어져서 거기 안에 들어온 사람들하고 지금 소송에서 싸우고 있다라는 게,
음.
그분들은 아니고 그 <coughs> 위에 있는 차관급인 그분 한 분이 예,
그러니까 차관급.
음.
그렇게 하고 최근에는 퇴임하신 송두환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을 상대로도 5천만 원 손해배상 청구 소송했어요. 한겨레 기자분하고 서미화 의원까지 해서 이제 그분들은 최근에 했고요. 저는 이제 일찍 해서 10월 10일 날 민사소송 1심 선고가 있습니다.
어.
10월 10일에요.
10월 10날.
아 또 10월 10 일이에요?
이거
이거는
오.
저는 먼저 했으니까 저희가 박대령 긴급구제 기각하고 해서 유족들이 저희가 이제 항의 방문 갔더니 위원장 보러 자기를 감금, 특수감금, 특수협박, 공무집행방해, 현저건조물 침입죄로 수사 의뢰, 즉 고소를 하고 저희는 또 나중에 민사소송하고.
예. 어. 와 너무 힘드시겠다.
뭐 한두 건이 아니니까.
예.
네, 그래서 이게 소송을 수행해야 될 변호사를 이제 공짜로 이렇게 부릴 수는 없으니까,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저가
예.
네.
기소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음.
네네.
그래서 휘청입니다. 저희가 재정난이. 예.
야.
아니 근데 그 국가 인권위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거기에 그 김용원.
그분이 군인권 보호관 겸 상임위원을 겸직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 사람이
음.
이해되시겠죠? 예, 맞습니다.
김용원이에요.
검사 출신.
그게 겸직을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그 사람 이름을 미리 말씀하셨어요. 이해가 좀 편했을 텐데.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딱 집중을 해야죠. 예, 예.
그런 거야.
다시, 다시 그러면 설명 좀 해 주세요.
네.
이 엄청 유명한 사람이잖아,
네, 맞습니다.
예 예.
이분.
예.
음.
아, 이분이랑 지금 싸우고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5,000만 원 손해
네, 그리고
아,
청구.
윤일병 유족들, 뭐 이해람 중사 유족들을 비롯해 홍정길병 어머니까지 싹 고소하고 그랬던
이분이야.
음.
분이죠. 저희랑 같이.
아휴, 참 안타깝다, 안타까워.
그래서 이분이 최근에 이제 송전 위원장 가시고 새로운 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임명하신 분이 국회 청문회를 통해서 오셨잖아요.
아니 그래.
네.
네.
국회 청문회 장면을 보셨겠지만 창조론을 주장하시고, 예, 그분이에요.
나.
이제 새로 오신 안창호,
안창호.
안창호.
그러니까 독립운동가 안창호 선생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예,
아, 이름이야. 예, 맞아.
예.
그런 분인데 이 정교 분리가 안 되시는 분이에요.
음.
그 창조론을 공교육에서 가르쳐야 된다, 뭐 이런 얘기하고 있고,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성소수자 혐오 발언 그냥 마구마구 하고 계시고, 그래서 이런 분이 지금 반인권적인 분이 지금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으로 오셔가지고 아마 제가 봤을 땐 군인권 보호관하고 전부 짝짝꿍이 잘 돼가지고 앞으로 인권위에서는 중요한 결정들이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아.
권력을 비호하는 결정들만 할 겁니다.
네.
음.
그러니까 우리가 방통위 사태 보듯이 이제 제2의 방통위 사태가 국가인권위원회에서 나타난 거죠. 국민 인권의 마지막 보루라고 만든 김대중 대통령 때 인권단체들이 투쟁해서 만든 거예요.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께서 100대 공약 중 하나로 넣으셨어요. 왜냐하면 DJ는 기본적으로 국제인권이나 유엔 인권 문제를 굉장히 국내적으로도 이제 시스템화해야 되고 제도화해야 된다고 생각하신 분이라서 그때 만들어진 건데 지금 모든 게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인권이 다 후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그러니까 국군의 날 저렇게 병정놀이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어.
왜냐하면 채상병 사망 사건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본인 수사외압에 지금 정점에 있는 분 아닙니까?
네.
그런데 저렇게 작년에 한번 했으면 한 해 쉬어야죠.
그렇죠.
근데 지금 10년 만에 시가행진을 부활시켜 가지고요. 매 회마다 지금 대규모 병력을 동원해서 저렇게 본인이 군 통수권자라고 이렇게 강렬하게 이제 국민들에게 이미지를 주는 거죠.
음.
나에게 반기를 들지 마라.
아.
저는 저런 게 다 공포 정치나 이 정적들에 대한 경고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니 지금 그런 얘기까지 할 게 아니라 지금 댓글에서
네, 네.
네.
군인권센터가 진짜 많은 좋은 일을 많이 했습니다.
네.
특히 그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더 정말 보석 같은 존재라는 게 많이 알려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임태훈 소장을 위해서가 아니고 이런 게 있어야 된다라는 필요성을 우리가 많이 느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도울 수 있냐 이런 글들을 많이 보내주시는데요.
저희 활동가가 지금 9명이에요. 9명이 활동하고 있는데 그중에 4분은 부설기관의 성폭력 상담소에 가 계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5명이 지금 모든 것을 이 채상병 사망 사건을 비롯한 군대 내 인권 침해 상담부터 지원까지 하고 있는데요.
어. 예.
작년 원래 좀 많이 힘든 게 뭐냐면 박정훈 대령 저희가 기억하시겠지만 구속영장 기각시키려고 무지하게 막 애를 많이 쓰지
네.
음.
네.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일단 박정훈 대령 방어와 채상병 사망 사건의 진상규명을 위한 활동이 저희 활동의 절반을 차지하다 보니까 다른 사건들도 많이 들어오는데
아. 네.
음.
이 일도 함께 하실 분들이 더 필요한데 저희가
음.
아.
그것도 인력 충당이 안 돼서 뽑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런 소송도 당하다 보니까 원래 저희가 후원해 주신 분들이 모아준 돈을 군대 내 인권 침해 피해자들을 위해 써야 되는데
아. 음.
네.
네.
그 돈을 소송 비용으로 쓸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뭐 그렇겠죠.
음.
그러니까 저희가 예상했던 예산에서 이게 지금 어긋나는 사태가 지금 발생한 거죠.
네.
그러니까
네.
음.
예산을 더 많이 이제 후원금을 받아야 되는 거죠.
네.
저희는 정부기관이 아니니까
아, 후원으로 운영이 되는
네.
100% 시민들의 후원으로 운영되는
곳입니까?
아.
아,
곳입니다.
아니 그러면 후원 계좌를 좀 알려주세요.
그래요?
사람들이 다 엄청 궁금해해요.
군인권센터로 검색하시면
아, 군인권센터
예.
예, 친절하게 후원해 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검색. 어.
사실은 뭐 문자 후원도 가능하고 정기 후원도 가능하고 일시
아. 네.
음.
후원도 가능하기 때문에 뭐라도 도움을 주시면 십시일반하면 많이 도움이 되지
음.
아, 100% 후원으로 운영이 돼요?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100%입니다.
아,
어.
예.
그래요?
그러니까 군인권센터 그러니까 정부기관인지 알고 계신 분들이
예.
예, 맞습니다.
있어요.
예.
네.
예, 아닙니다. 저희 참여연대나 이런 시민사 역사문제연구소나 뭐 민족문제연구소나 이런 데처럼 그런 시민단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네.
자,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음.
네, 채상병 문제를 세상에 많이 알리고 거기에서 정말 큰 역할을 했던 곳인데 참 이게 안타깝게도 그 일을 하다 보니 이렇게 더 어려워졌다는 게 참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네. 네.
그 계엄에 대한 이야기 좀 잠깐 해볼까 하는데 그 박근혜 정부 때 계엄령 문건 세상에 공개됐었습니다.
네. 네, 저희가 폭로했죠.
그렇습니다.
음.
예.
그게 이제 그 조현천 전 그 기무사령관이 그 주도했던 것으로 알려졌고 고발도 했었나요?
네, 저희가 고발했습니다.
음.
그리고
내란 음모죄와 이런 걸로 고발을 했었죠.
그러니까 내란 음모죄.
네.
그래 이 사람이 그 해외에 나가 있었고, 예, 그러다가 윤석열 정부에 이제 들어왔어요.
예, 6년간 도피 생활을. 네네.
그 이후에 제가 잘 몰라요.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 이유가 어떻게 되냐면요.
네. 내란 음모죄 이거 엄청난 큰 혐의거든요.
네.
어떻게 되고 있나?
당시 노만석 부장검사가 중앙지검장이 누구였냐면 지금 대통령이신 윤석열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장일 때 노만석 부장검사에게 이 수사를 맡깁니다. 그래서 군하고 검하고 합동수사단을 꾸립니다.
모두 기소 중지하고 사건을 묻어둬요. 그리고
음.
음.
노만석이 그때 발표할 때 이건 내란 음모죄가 명백하다는 식으로 기자회견을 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런데 들어오니까 얘기가 달라집니다.
윤석열 정부에 들어오고 난 다음에
네, 들어오고 나서는 얘기가 달라져요.
네.
사건을 두 개로 쪼갭니다. 한 세 개로 쪼개요. 어떻게 쪼개냐면요.
어어.
일단 잔잔바리라고 하는 이제 뭐 관변단체 돈 준 거, 그리고
음. 음.
어.
박근혜 정부 이제 그런 뭐 재향군인에 동원해가지고 그 저 친정부적인 활동하는데 돈 쓴 거를 하나를 잡아내고요.
네.
네.
이 내란 음모죄를 어떻게 쪼개냐면 직권남용으로 잘게 쪼갭니다.
와. 너무 확 떨어지는데 직권남용.
예, 그죠. 확 떨어지죠.
음.
그러니까는 이걸 분리하고 내란 음모죄는 무혐의 처분합니다.
검찰에서?
검찰에서요. 서부지검에서요. 그것도.
와, 씨.
그래서 이게 사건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쪼개지면서 재판도 두 개로 쪼개집니다.
어.
아까 얘기한 잔잔바리 이상한 거 하나,
네.
어.
그리고 이 내란 음모죄를 무혐의 처분하면서 직권남용죄로 낮추면서 하나.
어.
그러다 보니까 합의부 재판이 아니라 단독 재판부로 들어가요. 그리고 최근에 이게 병합이 됩니다. 그래서 직권남용죄는요, 아직 출발도 안 했고 내란 음모죄는 무혐의 처분을 해서 저희가 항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항고도 기각해서 대검에 재항고를 했는데요.
어.
어.
최근에 했습니다. 대검이 재항고를 기각하게 되면 이건 재정신청할 수가 없어요. 끝입니다.
아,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어.
그러면 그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고 문건까지 나왔던 내란 음모죄에 대해서는 이제 더 이상 죄를 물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
끝납니다. 없게 되는 거고요. 지금 국힘이요.
와, 대단하다 진짜.
신원식 전 장관하고 어떤 거짓말을 치냐면요. 이 사건에 연루된 소강원 장군이나 기우진 장군은 처벌받지 않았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분들은 직권남용죄로 유죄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도망가 있는 동안 이 재판이 열렸습니다.
음.
사건을 쪼개면서.
어. 아, 네.
그러면 내란 음모는 주범이 안 들어왔으니까 우리가 아직은 판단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예, 그리고 쪼개서 재판을 태웠는데 다 유죄 났는데 더 재미있는 거 뭔지 아십니까?
음. 아, 들어오면 우리가 하자. 아. 음.
이분들 사면 받으셨어요. 어떻게? 대법원에다가 상고를 했는데 얼마 아니다 철회합니다. 사면 시기가 다가오니까 사면해 주겠다 누가 얘기를 했겠죠.
아. 어.
이것도 사실은 수사해봐야 되는 지점이에요.
아.
그래서 이 직권남용죄에 대한 서부지법하고 동부지법의 판결문을 보시면 이 문건이 불법적으로 만들어졌다라고 선언하고 있어요.
와. 어.
그리고 권한 없는 자들이 계엄을 검토했기 때문에 불법이라고 명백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돌려서 무슨 얘기냐면 내가 내란 음모죄로 기소를 검찰이 안 했기 때문에 내가 죄를 못 주는 거지, 이건 충분히 내란 음모죄로 볼 수 있어를 판결문에 돌려깎기로 이 부장판사들이 열받으니까 써놓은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검찰이요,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한 명품백 사건부터 시작해서 이런 것들을요 굉장히 잘게 쪼개고 이상한 짓을 하는 거죠.
아.
저는 뭐 박정훈 대령에 대한 것도 이상한 짓의 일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와.
왜냐하면 대통령의 격노가 처음에는 뭐라고 했습니까? 박정훈 대령의 헌이라고 몰고 갔어요.
맞습니다. 네. 네.
기억하시죠?
아,
그
네네.
그럼요.
당시에 그래서 민주당도 긴가민가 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아니다. 이종섭이 도망갈 거니까 이종섭을 개각해서 포함시키지 못하게끔 탄핵 먼저 해야 된다 그랬는데 민주당이 잘 가다가 저쪽이 먼저 선수치잖아요.
음.
사의 표명하고. 근데 제 말이 맞았잖아요.
어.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네, 호주 대사.
그렇기 때문에 이 박정훈 대령 사건을 보듯이 검찰은 고도로 지금 이 대통령을 보호하기 위해서 수사 외압을 했다라는 것이 명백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군사법원의 답변서도 군사 안보 사안이라서 답변 못한다.
아.
격노했냐라고 물어본 거예요.
네.
당시 격노하셨어요? 그 전화하신 거 맞아요? 이 두 가지 물어봤어요. 군사법원이요. 용감하게도.
음.
그런데 대답은 못해.
그렇습니다.
묻지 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12월 달 안으로 저는 이 재판이 종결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증인신문 거의 다 끝났어요.
박정훈 대령건.
네, 임기훈 지금 국방부 총장이 당시 국방비서관이었는데 지난번 재판 안 나오고 이제 해외 연수 갔다가 이제 곧 돌아오는데요. 이 증인신문을 마지막으로 재판이 종결됩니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걸 굉장히 지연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왜냐하면 12월 달에 군사법원 인사이동이 있기 때문에
음.
어.
어떻게든 이 재판부에서 선고 안 받으려고 김용현 장관이나 이런 사람들 꼼수 부릴 수도 있어요.
어.
아, 그럼 잠깐만요. 지금 현재 박정훈 대령의 재판을 진행하고 있는 군사법원은 우리 소장님이 봤을 때 굉장히 합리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나 보군요.
왜냐하면요.
네.
과거 80 몇 개 있던 군사법원을요. 윤일병 사건 거치고 이람 중사 사건 거치면서 5개로 축소시켜 놨습니다.
네.
음.
그리고 고등군사법원이 없어졌어요. 항소심 재판이 모두 서울고법으로 갑니다. 이제는 항소심 군사법원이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법무관들 사이에서 어떤 위기의식이 있냐면 이 재판 똑바로 안 하면 우리 군사법 체계가 완전히 민간으로 들려나갈 것이다 라는 위기의식이 있어요.
음음. 아, 없어질 수도 있다.
그렇기
음.
어.
때문에 이 재판부가 비교적 굉장히 충실하게 법리를 보면서 재판 진행을 잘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어, 그래요?
지난번 이종섭 장관이 증인으로 나와서 자기의 군사보좌관 박진희 장군하고 말이 안 맞아가지고요. 막 이렇게 대답해요.
음.
박진희 군사보좌관한테 그 누구한테 명령받았어요? 그런데 대라고 하다가 아, 이종섭 장관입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아.
그러니까 재판부도 거짓말이 눈에 다 드러나니까 재판 빨리 종결하려고 지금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어. 네.
그래서 군검사 2명이 들어와서 재판 지연수를 막 쓰는데요.
와, 그거 가능할까?
네.
22일, 24일, 26일 이 중에서 하나 고르세요. 더 연장은 안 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쐐기를 받고 가더라고요.
진짜?
네.
아니
아니 제가 모니터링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그 실장님 그게 사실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쉽지 않지만은요.
군사법원인데.
자칫 잘못하면 대법원의 군사법원을 뺏길 수가 있어요.
어, 그래요?
어.
그 위기가 있는 거죠.
어.
왜냐하면 어찌 되었건 간에 항소심 재판은 서울 고법에서 받지 않습니까? 서울 고등법원은 부장판사 3분이 군사사건 들어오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시 처음부터 봐요. 그럼 여기서 깨질 게 뻔한데, 그리고 박정훈 대령이 항명에서 얻을 이익이 없습니다.
어. 아. 그렇죠.
예.
항명에서 얻을 이익은요,
어.
네.
군사 반란밖에 없어요.
어.
정권 찬탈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예.
음.
아니, 야, 그러면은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새롭게 군사법원을 조직하는 게 언제라고요?
네. 10월에 장군 인사가 있어요.
10월에 장군 인사.
예, 10월에 장군 인사가 있는데 저는 신원식 장관을 1년도 안 돼서 내보내는 거는요, 대통령이 못마땅해서 해요.
음.
그러니까 군을 친정체제로 확실히 굳히는 건 김용현 같은 사람을 갖다가 앉히는 거고요.
음. 거기에 핵심은 군사법원으로 보십니까?
음.
저는 군사법원에서 모든 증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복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박정훈 대령 변호인단이 이종섭 장관의 통신 내역 신청하면서 통화 기록이 다 나왔잖아요. 거기에 800에 7070이 거기서 나오고요.
네.
네.
윤석열 대통령이 장관에게 3번 전화한 본인의 비화폰이 아닌 개인 폰으로 3번 전화한 거죠.
음.
저희 윤석열 대통령 번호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3개의 전화 번호가 찍혀 있어요.
예. 예.
네네.
그게 모든 게 군사법원에서 지금 증거 신청해서 다 나오니까 대통령 입장에서는 대통령실하고 울타리 같이 써요.
어. 어. 어.
서울 국방부 중앙군사법원이요. 그러니 얼마나 열이 받겠습니까?
어어.
그러니
어.
어.
저는 갈아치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보시는 거군요.
야.
그리고 만약 사태에 대비해서 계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계엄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이상한 짓을 하잖아요.
네.
대통령 관저에서 100m도 안 떨어져 있는 같은 공간을 쓰는 경호처장 관사에서 방첩사령관 기무사령관이죠. 방첩사령관, 특전사령관, 수방사령관이 모여서 밥을 먹을 일이 없습니다.
네.
음.
이런 게 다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공개한 계엄 문건을 다시 한번 쭉 봤는데요.
음.
거기 보면 위수령을 동원해요. 위수령은 폐지됐으니까. 하지만 수도의 경비가 뚫리면은 수방사가 출동하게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수방사가 사령관을 만나는 것이고요.
음.
이상민 장관이 방첩사에 가는 것도 이상한 거죠. 왜냐하면 시위가 급증하게 되면 경찰이 1차 저지선을 하고 군이 2차 저지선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위수령이나 이제 경비계엄을 하면 그냥 경비계엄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계엄 건의는 행안부 장관과 국방부 장관이 대통령에게 상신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계엄법에 이런 것들이 아구가 맞아떨어지니까 김민석 의원이 저런 얘기를 하시는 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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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김민석 의원께서 근거 없이 그냥 하는 얘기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음. 와.
오늘 그 너무 많은 얘기가 준비돼 있다 보니까 아까 조현천의 그 내란 음모죄 이게 그냥 묻혔다는 게 그냥 쑥 지나가 버렸는데 사실 그 조현천이 미국인가 어디에 도망가 있다가
네. 어. 예. 미국.
네, 맞습니다.
갑자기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고 한국에 왔을 때 야, 이거 뭐야, 뭐 또 뭔가 좀 말 맞추고 들어온 거 아니야? 막 이런 의심을 했었거든요
어.
저는 뭐 그렇죠.
그때. 그랬잖아요.
왜냐하면은 공범 2명을 지금 사면을 해줬으니까 직권남용죄를.
예. 음.
음.
그러니까는 어차피 잘게 쪼갰으니까 직권남용 사면해줬으니까 이거 싸게 받고 가자라고 하는 방식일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아. 아. 근데 이제 들어보니 그 내란 음모죄는 검찰 단계에서 아예 기소조차 하지 않았다라는 게,
네.
음.
야, 나는 오늘 처음 알았네.
그리고 10월 16일 날 조현천 형사재판이 있는데요. 서울지법에서 2시 반에 407호 법정에서 있는데요. 여기 저희 사무국장하고 저하고 모니터링을 하러 갑니다.
네.
가면은 기자들도 이제는 잘게 쪼개놔서 관심이 없어 안 들어와요.
어.
그렇겠죠.
저쪽 편에 태극기 할아버지들 잔뜩 와 있고 저희 막
아.
어.
보면은 그 도끼 눈을 쳐다보면서 막 욕해요.
아, 그럼 그쪽에서는 조현천은 아직까지 영웅이에요? 아, 그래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거기는 이제 그런 분들이 오는데 이쪽에는 저희 2명밖에 없어가지고 가끔씩 이렇게 눈 마주치는데
어. 아.
음.
저희를 이제 아주 이상한 사람으로 이제 쳐다보는
아.
어.
거죠. 그래서 조현천이요.
아무튼 그 재판은 내란 음모죄 재판이 아닙니다.
아니죠.
네.
직권남용죄와 잔잔바리죠.
아유, 에이, 관심
그러니까 사실은
음.
없어.
검찰이 이런 장난질을 계속하는데요. 이것도 사실 특검을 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예.
아, 진짜 이게 심각한 문제가 너무 많은데 큰일 났네.
예.
이 문제를 캐면 캘수록 이분은 고발당해가지고 예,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고요.
너무 힘드실 것 같아 진짜로. 예예예.
네.
저 개인적으로 멘탈은 안 힘든데요.
예.
아, 멘탈은 괜찮습니까? 아유, 그건 다행입니다.
네, 멘탈은 뭐 상관없습니다.
네.
그렇지만 이제 함께 일하는 분들은 저와 멘탈이 같지는 않으니까 이제 많이 좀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있죠.
네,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음.
자, 군인권센터 여러분 후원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아, 저희가 이제 곧 15주년 행사를 해요. 10월 15일 날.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저희 15야 군인권센터 15주년 이 배너가 있는데요.
아, 15야.
이것도 많이 함께 응원해 주시고 이날 저희가 뭐 행사를 조그만하게 준비를 했는데 함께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 15야.
네.
네, 고맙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자, 군인권센터의 임태훈 소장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후원하고 있다라는 글들을 올려주고
너무
네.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큰 힘이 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임태훈 소장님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